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청담 전시장 이우진 이사입니다. 자, 간단 명료하게 오늘은 바로 저희 지프 패밀리 회원님들에게 지프 레니게이드 이천이십삼 년형에 대한 새로운 신차 소식을 바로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희 지프 코리아 홈페이지에 드디어 레니게이드 이십삼 년형 모델의 가격이 공지가 되었습니다. 원래 이 지금까지 이십이 년형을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 이십삼 년인데도 말이죠. 아무래도 이제 경제 위기가 조금 어렵고 코로나로 인해서 생산이 조금 느려지면서 이 제품 생산, 레니게이드 생산과 그 다음에 이 수입도 조금은 늦어진 게 지프에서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아쉬운 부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십삼 년형이 이십삼 년도 십일월 십칠일 날 첫 입항이 됩니다. 일월이 아니고 십일월에 입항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 있죠. 아, 그럼 처음부터 할인이 생기겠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물량이 들어오진 않기 때문에 아마 이십이 년형만큼 막 천만 원 할인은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살만한 요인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 여기 보시면 원래 사천오백사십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사천오백오십만 원, 십만 원밖에 안 올랐어요. 십만 원밖에 안 올랐는데 이렇게 많은 부분, 특히나 가장 중요한 거 있죠. 엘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헤드램프가 추가가 돼버렸습니다. 이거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엘이디 헤드램프로 바꾸는데 가격 얼마나 드냐고 물어보셨는데 한 짝당 대략 이백 얼마씩 들더라고요. 두 개 다 바꾸면 거의 오백만 원 정도 추가를 해야 되는 상품이었는데 십만 원밖에 안 오른 거예요. 십만 원밖에 안 오른 가격에 엘이디 헤드램프 지금 추가됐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은 전부 다 똑같은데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추가되는 게 바로 레인 센서. 지금 이륜 리미티드만 들어와요. 사륜은 안 들어옵니다. 론지튜드도 아예 삭제됐어요. 이제 안 들어와요. 이륜 리미티드 가장 판매가 많이 되었던 것만 들어오는데 이륜 리미티드는 원래 사각지대 경보장치는 있는데 옆에 사이드미러로 보는 거, 근데 차선 이탈 방지 장치는 없었다는 거죠. 근데 이번에 차선 이탈 방지 장치도 덤으로 옵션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천만 원 할인을 받고 레니게이드를 이십이 년형을 사는 게 나을지, 아니면 대략 오백만 원 정도만 받고 이십삼 년형 레니게이드를 구입을 하는 게 나을지라고 저에게 질문을 주신다면 저 오백만 원 그냥 더 주고 이십삼 년형 엘이디 헤드램프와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장치가 있는 그런 모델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정확하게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두 번째 소식은 뭐냐면 이게 이제 엘이디 모델이죠. 한번 보여드릴게요. 엘이디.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지프 패밀리 카페에도 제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예전에 한창 출시되었을 때 엘이디, 엔젤링이 있는 엘이디 모델이 이번에 이십삼 년형부터 진짜 출시가 된다. 이 좋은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또 컬러, 익스테리어 컬러가 지금 이십삼 년형 레니게이드는, 이거 왜 안 뜨지? 이십삼 년형 레니게이드는 무조건, 무조건 사전 예약을 하시는 게 좋다. 왜냐? 십일월 십칠일 날 저희 매장에 이제 도착을 하는데 그 안에 옐로우가 아주 소량 들어옵니다. 레니게이드 옐로우, 얘 때문에 그래요. 블랙, 화이트, 블루, 그레이, 레드 지금까지 전부 다 나왔던 색상인데 이 옐로우가 원래 없었다는 거죠. 이 옐로우 색상이 원래 레니게이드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정말 레어템인데 전체 다 해봐야 삼십 대 정도밖에 안 들어오기 때문에 옐로우를 알고 계시거나 옐로우를 구입을 하고 싶으신 회원님들은 지금 사전 예약을 하면 받을 수 있다. 이거를 꼭 말씀을 드리고 최대한 빨리 저희 팀장에게 옐로우 구해달라고 하시면 제가 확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스팅그레이 컬러는 이제 단종이 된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우리 시멘트 컬러 있죠? 그 컬러는 이제 없어진대요. 그러니까 유행을, 이것도 유행을 타는가 싶은데 아무튼 스팅그레이가 없어지는 거 좀 아쉬운 부분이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드릴 거, 일단 십일월 십칠일 날 입항이 드디어 들어오고 가격은 사천오백오십만 원, 그리고 옐로우 색상이 들어오니 사전 예약을 꼭 하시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헤드램프가 추가가 됐고 차선 이탈 방지장치 추가가 됐다라는 거. 그렇게 오늘 간단 명료하게 레니게이드 신차 구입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우진 이사입니다. 감사합니다.